네, 302호 도착했는데요. 번호키 비밀번호가 어떻게 되죠? 이상하다. 왜 이게 없지? 아, 아까 그 집. 아, 다시 갔다 와야 하나? 시간이 없는데 어떡하지? 에이, 그냥 가자. 302호 보일러 설비 끝냈고요. 아, 보일러를 켜두라고요? 말씀하신 대로 보일러는 켜놓았고요. 이상 있으면 연락 주세요. 네, 그럼요. 네.
이 사례는 경남 거제도의 한 원룸에서 실제 일어난 실제 사고 사례로 부적격한 가스보일러 시공자의 부주의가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시공자는 가스시설 설치 기준에 적합하도록 시공한 뒤 가스 누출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. 또 가스레인지나 보일러 등을 설치하거나 철거할 경우 허가받은 LPG 판매소나 도시가스 지역관리소에 의뢰해야 하며 사용하던 LPG를 도시가스로 변경하는 경우에도 가스 공급자에게 연락해야 합니다. 이 밖에 용기 배관이나 호스 같은 미사용 가스시설이 있다면 반드시 공급자가 철거하도록 해야 합니다.